얼굴이 뭔가, 뭔가 좀 이상한데요? 왜 이러지? 볼이 너무 없나? 볼이 약간 좀 통통한 게 좋은데. 볼이 통통한 게 뭘까? 아, 이게 제일 통통한가? 약간 코가 좀 이상해요. 아, 코가 너무, 코가 너무 큰가? 아니면 눈이 너무, 눈 사이가 너무 먼가? 콧대가 너무 이렇게 했다든지. 눈썹이 너무 그런가? 아, 예, 예. 음, 뭔가 억울하게 생겼는데. 이걸로 할까? 음. 이 머리로 하겠습니다. 순박하게 잘 생겼네요. 야, 거기 늙어 보이지?
오케이. 아, 역시 머리 색깔이 사람이 중요하네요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팔자주름이 <coughs> 이렇게 약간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좀 약간 그렇게, 그렇게 막 어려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, 화장, 화장, 화장을 해야죠. 화장은 눈화장은, 어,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이 정도. 헉! 헐. <coughs> 어, 이거 괜찮네, 이거. 아이라이너. 그래도 약간 카리스마 있게 해야겠죠? 이 정도 귀엽게. 볼터치도 좀 해주고. 볼터치. 립은, 립은 핑크 핑크로 빡! 아니면, 어, 글로시하게 글로즈로 마무리할까요? 어, 너무 늙어 보이는데 얘가 왜 이렇게? 이렇게 하자. 청순하게. 물론, 어, 아이라인하고 아이섀도우에서 청순함이란 이미 없어졌지만 <laughs> 그래도 머리 스타일 때문에 늙어 보이나? 어, <coughs> 순박순박하게 할 거니까 바지를
Ah.
음, 어 뭐야, 목소리가 왜 이러죠? 목소리는
Batisa Walake.
어, 이렇게 약간 인싸 목소리? <laughs> 상하 세트 뭐가 있을까? 전 약간 이런 옷을 좋아하거든요.
약간 예쁘지 않습니까?
Hmm.
절대 뭐 코디하기가 귀찮아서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, 그냥 심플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은근히 잘 처음에는 안 쓰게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. 이런 것들을. 이런 옷이 <laughs> 은근히 매력이 있어요. 하지만 순박한 연예인 지망생에는 어울리지 않는 컨셉이기 때문에 머리를 묶을까? 약간 뭐 너무 늙어 보여, 이 머리 스타일이. 아니면 이거? 혹시 긴 머리가 뭐 테일러 스위프트, 테일러 스위프트 닮았는데? 머리 너무 빵빵한 거야, 얘. 아, 진짜. 머리를 묶은 머리를 해야겠어. 이거는 너무 아니고 저 어려 보이려고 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고, 이거? 아, 청순하긴 한데
<sighs> Hmm.
어려 보이진 않아. 이거? 어려 보인다 하면 이게 제일 어려 보이긴 한데 이 머리도 예쁘긴 한데 이 머리를 할까? 뭐 때문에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걸까? 화장 때문인가? 화장 너무 빡세게 했나? 아이고! 아, 다 지워버렸네. 어, 그러면 아이라이너하고 아이라이너 반만 하고 치크. 그래, 이렇게 하자. 약간 좀 어려 보이게. <laughs> 아니, 이거 나이 들어 보여. 피부 핑크로. 이거 왜 나이 들어 보이지? 얼굴이? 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 눈동자 색을 바꿔볼까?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